그걸 너무 친절하게 뭐 이제부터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설치해서 하면 되는데 너무 친절해도 친절도 병이에요.
맞습니다. 기자실에 카메라 설치한 거 기자들도 별말 할 수 없지 않을까.
그게 근데 뭐 불만들이 좀 있나요?
기자들은 상당히 불만이 많았습니다.
그러니까 그 불만의 그 결이 뭐죠?
그러니까 사실은 기자들을 비추게 되면 기자들도 더 많이 준비해야 되거든요. 질문의 질도 높여야 되고 그리고 그 공개 안 할 시에는 누가 질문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좀 사실 조금 편하게 질문할 수도 있는데 진짜 그런 생각합니다.
진짜로 그런 생각을 한다고?
예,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. 대통령실에 있는 기자들한테 물어보면 이거 나중에 내가 잘못 질문해서 박제돼서 나중에 조리돌림 당하는 거 아니냐. 예, 그런 불안감도 있는 것 같고.
각오해야죠. 어쨌든 누군가를 대표해서 질문을 할 때는 그런 각오를 하고 하는 거죠.
네, 저는 좋다고 봅니다.
예. 그래서 뭐 저도 뭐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비춰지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해요. 그냥 뭐 이렇게 굳이 또 설명을 해줘.
네.
그냥 카메라 <laughs> 설치하고 잡으면 되지.
<laughs>
어? 아니 그게 이상한 게 아니잖아.
이상한 게 아니죠.